두 번 다시 부동산 시장은 쳐다보지 마세요. 똑같은 시기에 이민 와서 출발은 비슷한 것 같은데 부동산에 먼저 발을 내디뎌서 경제적으로 나와 많은 차이가 나는 거 경험한 적이 있다 없다? 아마존이나 쿠팡, 지마켓에서 쇼핑할 때 여러분은 그 비슷한 물건이 있으면 뭘 보시나요? 가격. 그렇죠. 그런데 그거 말고 계속 클릭하면서 보는 게 있습니다. 바로 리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품평을 남겼고 그 별의 개수가 4개인지 5개인지를 말이죠. 자, 이렇게 우리는 나름대로 상품의 가치, 스코어, 점수를 보게 됩니다. 자, 이건 부동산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일하고 생활하기에 얼마나 편한 지역인지를 산정하는 그 점수가 있습니다. 보통 두세 개의 지표로 그 로케이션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게 도보권이냐, 역세권이냐, 그리고 요즘 자전거 도로 확충이 많이 되었죠. 바이크 스코어까지. 자, 어떤가요? 성적표로 말하면 수미양가 중 수, 그리고 A 플러스 정도 되는 그 로케이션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정도 점수면. 자, 오늘은 이런 점수를 가지고 있는 다운타운의 분양 프로젝트 한 곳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온타리오주 top builder죠. Sugar Wharf 콘도로도 잘 알려진 Menkes 개발사의 ELEKTRA 콘도입니다. ELEKTRA 콘도가 들어오는 위치는요, 218 Dundas Street East에 들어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Jarvis Street과 그 Sherbourne Street 사이에서 위치하는데요. 자, 우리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요. 다운타운에도요, 그 위치에 따라 손님들의 선호도가 확 갈리죠. 자, 이곳을 저는 한국의 개포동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개포동은 강남이었지만 판자촌과 오래된 저층 아파트 등으로 자, 한때 개도 포기한 동네라는 별명이 한때 따라다녔습니다. 자, 그런데 1980년 이후 개발이 이제 가속화되고 재건축 등의 사업이 추진되면서 새로운 역사를 맞이하게 되죠. 지금은 개도 포르쉐를 몰고 다니는 동네로 바뀌었다는 말을 합니다. 자, 처치 스트리트, 자비스, 셜번을 보면 어떤가요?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많은 프로젝트들이 들어오면서 길을 바꾸고 있습니다. 자, 헤리티지 건물도 건물의 외관에 그 벽등을 남기고 새로운 콘도 프로젝트와 붙어서 한 덩어리가, 덩어리는 좀 표현이 그런가요? <laughs> 네. 자, 함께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Old and new가 공존하는 파사드를 보여주죠. 자, 헤리티지 건물과 공존해서 올릴 수 있다면 앞으로 이곳에서 많은 프로젝트가 계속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두말할 나위 없이 지금이 가장 저렴하겠죠?
ELEKTRA 콘도 앞에 streetcar가 24시간 운행되고 영과 던다스역까지 도보 8분, 그리고 뒤에서 보이는 온타리오 사이언스역에서부터 출발해서 다운타운까지 관통하는 온타리오 라인이 콘도 남쪽 도보 6분 거리에 들어오게 됩니다. 자, 토론토 다운타운은 이런 교통 인프라와 함께 쉬지 않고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ELEKTRA 콘도는요, 오피스를 비롯 병원, 학교들이 지근거리에 있어서 다운타운 life를 선호하는 바이어들에게도 추천드리고요. 렌트를 목적으로 투자하시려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자, 현재 주변에 그리드 콘도나 던다스 스퀘어 가든 콘도도 렌트가 상당히 잘 나가고 있죠. 자, 일반적으로 세입자들은 새 건물을 좋아합니다. 자, 아무래도 완공될 쯤이면 이 지역에서 가장 신상, new가 되겠죠. 우리가 어떻게 아마존이나 쿠팡에서만 쇼핑을 합니까? 백화점도 들려보고 명품 매장도 들려보고 아이쇼핑도 하고 만져도 보고 입어도 보고 들어도 보고 구입도 하고, 자, 그런 쇼핑들이 삶의 즐거움을 주잖아요. 자, 이튼 센터와 삭스 피프트 애비뉴도 있고요. 사시사철 이벤트가 풍성한 던다스 광장, 그리고 많은 레스토랑들 모두 ELEKTRA 콘도에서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의 life를 electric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자, 나는 쇼핑이 체질이 아니시라고요? 자, 그러면 알렌 가든과 모스파크도 주변에 있어서 자, 산책이나 공원에서 그 책을 보시는 것도 life를 즐기는 또 다른 방법이 되겠네요. 위치는 218 던다스 Street East고요. 48층에 500여 유닛, 스튜디오부터 3bed까지 구성되어 들어옵니다. 완공은 2027년 봄으로 예정하고 있고요. 부대 시설들을 보면 건물 모양에서 보여지듯이 가든 카페, 아웃도어 테라스, 사무공간, 파티 라운지, 영화관, 그리고 놀이방, 피트니스 스튜디오, 요가 스튜디오, fireplace 테라스 등이 약 2만여 square feet에 걸쳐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가격은 시작됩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건설 비용 상승, 새로운 규제, 그래서 분양가격 상승으로 낮은 분양가격을 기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자, 콘도를 올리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한번 볼까요? 자, 2020년에는 이런 식이었는데 2022년에는 금액이 이 정도라면 어느 정도가 되는지 나온 그림이 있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land value, 그리고 시공비용, 완공 후 유지비용, 정부의 개발비 분담금 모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와 같은 자재비 상승이 지속된다면 builder의 마진폭도 줄어들 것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자금의 압박으로 프로젝트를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고 취소하는 경우도 나올 것입니다. 자, 실제 그런 사례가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분양 콘도를 계약하시고자 하실 때에는 모든 금액이 인상 전인 지금, 그리고 프로젝트를 성공리에 완공해 오고 있는 그 믿을 만한 대형 빌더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Menkes 같은 빌더를 말이죠. 여러분들은요, 신중한 결정을 하시는 건 좋은데 너무 오래 하시는 경향이 있으세요. 어떤 분들은 때를 기다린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때가 온 것 같아요. 참 말씀드리면 좀 더 생각을 해보시겠다고 그렇게 말하세요. 자, 그럼 이런 분들은 언제 사시나요? 네, 못 사시거나 소위 말하는 꼭지, 상투에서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제가 여러분의 결정을 쉽게 하실 수 있는 답을 알려드릴게요. 답은 구입하시거나 포기하시거나, 단 구입하시려면 빨리. 자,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산을 일찍 늘려가실 수 있을 거예요. 단 포기하신다면 두 번 다시 부동산 시장은 쳐다보지 마세요. 똑같은 시기에 이민 와서 출발은 비슷한 것 같은데 부동산에 먼저 발을 내디뎌서 경제적으로 나와 많은 차이가 나는 거 경험한 적이 있다 없다? 있습니다. 화병 나죠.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 등의 분위기 때문에 멘키스사에서는 한시적으로 계약금, 중도금 납입 일정을 2.5%씩 900일에 걸쳐서 하실 수 있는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보기 힘든 납입 스케줄이죠. 자, 개발 비용도 한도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매 비용과 블라인드 설치가 무료, 그리고 초고속 인터넷이 월 25불에 입주자분들에게 서비스로 제공이 됩니다. 자, 역시 이런 혜택은 추후에 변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준비가 되신 분들에게는 지금이 가장 좋습니다. 자, 분양지원서는 이미 접수가 시작되었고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업데이트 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노스욕에서 이번 주 토요일 6월 25일 오후 12시부터 4시까지 특별 분양 행사를 갖습니다. 건설사가 별도로 보유한 새로운 유닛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스시 점심도 함께하면서 말이죠. 자, 방문을 희망하시면 아래로 지금 제게 바로 연락 주시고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 뵙겠습니다. 조세팡 부동산에서는 여러분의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부동산 소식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서 최신 마켓 소식과 분양 소식 등을 받아보시고요. 상담이 필요한 가정에서는 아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